오늘은 에티오피아의 역사에 대해 압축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 고대 국가의 역사적인 여정을 함께 탐험해봅시다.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의 명실상부한 고대 문명 중 하나로 그 시작은 기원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가장 주목할 만한 초기 국가는 기원전 천 년경에 성립된 악숨왕국입니다. 악숨은 홍해와 지중해를 잇는 교역로의 핵심 거점으로서 번영을 누렸으며 기독교를 공식 종교로 채택한 최초의 국가 중 하나입니다. 중세시대를 거치면서 에티오피아는 여러 왕국과 제국의 부침을 경험합니다. 특히 십이 세기의 졸라왕조는 기독교 문화와 예술을 발전시켰고 록휴교회와 같은 건축물이 그 증거입니다. 십육 세기에는 오스만투르크 및 인근 이슬람 국가들과의 충돌이 발생했으며 이러한 외부 위협에 맞서기 위해 유럽 국가들과 동맹을 모색했습니다. 근대에 들어서 십구 세기 말에 이탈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며 아디스 아바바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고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에서 유럽 열강에 의해 식민지화되지 않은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가 됩니다. 이십 세기에는 식민주의 압력에서 벗어났으나 천구백삼십오 년에 이탈리아의 침공을 받았고 이후에는 군주제와 공화제 그리고 군사 정권의 전환을 겪었습니다. 오늘날의 에티오피아는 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는 곳으로 그 찬란했던 과거의 유산과 함께 현대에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